바바밤 바바밤 바바밤. 어우, 이게 흔들리는 느낌까지 드는데, 이게 보이시나요, 여기? 소니의 다이내믹 진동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소니 엑스페리아 XZ2를 지금 게임을 지금 실행시켜놨는데, 이걸 지원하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동이 막 옵니다. 5.7인치의 HDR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데, 이게 어두우면은 더 어둡고 밝으면은 더 밝게 하는 영상의 차세대 기술인 HDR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생동감 넘치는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같은 거를 즐길 수가 있는데, 게임, 동영상 뭐 이런 거를 즐길 때 상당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하나 더 다이내믹 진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면 위에 다이내믹 진동 세기를 강하게 할 건지 약하게 할 건지가 나와요. 약하게, 강하게. 예, 음악을 들을 때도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고 동영상을 볼 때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박진감 넘치는 게임이라든지 동영상 이런 걸 즐겨볼 수가 있어요. 화면에서 느껴지는 진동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박진감 넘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니 엑스페리아 XZ2의 게임 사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즐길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할 텐데, 네, 우선 스펙을 보자면 퀄컴사의 최신 프로세서인 스냅드래곤 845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4기가 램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5.7인치의 HDR 디스플레이, 세계 최초로 4K HDR 카메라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입니다. 소니의 최신 사양의 프로세스와 이미지 프로세싱, 그 다음에 화면 이런 거를 전부 다 갖추고 있는데, 게임할 때는 어떤지 한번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직접 보시죠. 네, 이렇게 빵빵빵빵 터지는 화면에서 오는 진동까지 영상 모두 다 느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소니 엑스페리아 XZ2에 지금 게임을 하는 모습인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화면, 디스플레이 깔끔하고 좋은데, 이걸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지? 손에 지금 징징징징 난리가 났어요. 지금 손에서 징징징징 징징징 들고 있으니까 징징징징 징징징징. 어우, 들리죠? 들린다고 할까? 이게 느껴집니다. 저는 이게 손에서. 예, 손에서 느껴지는데, 이렇게 하면은, 예, 한번 이렇게 손으로 눌러가지고 들고 한번 게임을 즐겨볼게요. 이렇게 볼륨감 외에도 이제 다이내믹 진동이 있으니까 좀 더 강한 느낌이 듭니다. 예, 이거 게임 할 때, 역동적인 3D 게임 할 때 좀 더 그런 걸 많이 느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세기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게임만 보여드리는데, 이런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 외에도 이제, 예, 이런 걸 좀 느껴보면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거는. 근데 이게 진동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좀 약하게 설정하시면 돼요. 저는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강하게 한 거고, 약하게 한 중간 정도. 네. 이게 그래픽 너무 화려하고 좋습니다. 이게 보시는 것처럼. 예, 빠른 화면에서도 날려버려. 날려버려.
예, 이거는 머니를 많이 벌어야 되니까 시간 안에 기술들은 죄다 써야 됩니다, 그냥. 와우. 이 몰입감도 뛰어나네요, 확실히. 이게 Entertain to the Extreme이라고 소니 엑스페리아 XZ2가 이제 주제를 정했는데 이 핸드폰은 이런 게임이다라고 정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극한의 엔터테인먼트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최고 사양의 스냅드래곤 845가 지금 사용이 됐고 전혀 버벅임이 없어요. 3D 게임 할 때 최적화되어 있고 지금 그래픽 성능이라든지 이런 거 전부 다 최상으로 맞춰둔 상태에서 빠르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엄청난 이렇게 사운드에서 오는 그런 쾌적함, 예, 이게 진동까지 오거든요. 진동까지. 예. 예, 게임을 할 때 이런 진동을 강하게 느끼고 뭐 약하게 느끼고 할 수도 있고 소리를 높이고 낮추는 것 외에도 진동, 예, 바이브레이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내믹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우구궁. 그리고 이게 5.7인치의 HDR full 디스플레이가 사용되는데, 네, 그리고 5.7인치의 HDR full HD 플러스 디스플레이가 사용되는데 이전하고 좀 화면 비율이 좀 많이 좀 달라졌어요. 16:9 화면 비율에서 18:9 화면 비율로 바뀌었고 HDR 디스플레이가 사용됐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동영상이라든지 아니면 게임 같은 거 뭐 이런 거 즐길 때 조금 더 이제 컨텐츠에 맞게끔 즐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HDR 컨텐츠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HDR 컨텐츠가 있으면 조금 더 체감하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일반 영상도 그런 퀄리티로 변환해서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습니다. 네, 게임할 때 어우, 예, 전혀 버벅임 없이, 예, 기술 한번 써주고, 예, 그냥 끝내버려 그냥. 예, 게임할 때도 버벅임 없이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예, 레이븐 게임 이렇게 진동으로 느껴보니까 조금 더 쾌감하는 게 좀 다르죠. 확실히 더 재밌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보여드릴 게 뒤쪽에 있는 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선 충전기예요. 예, 급속 충전 가능한 무선 충전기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밑에 불이 들어오면서, 예, 충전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QI, 예, 무선 충전, 예, 됐다고 나오죠. 그러면서 무선 충전이 지원되면서 게임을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가로 세로 모두 다 전환이 가능하고요. 이렇게도 놓고 밑에 받침대를 움직여서 전환이 가능합니다. 세로 가로 모두 다 전환 가능하고, 예, 게임을 즐길 때 전혀 버벅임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예, 홈으로 이동해서, 예, 설정을 좀 볼게요.
우와. 예, 지금까지 소니 엑스페리아 XZ2의 레이븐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지금까지 소니 엑스페리아 XZ2의 다이내믹 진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 레이븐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여타 게임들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하는 게임과 지원하지 않는 게임이 있지만 거의 대부분 게임들이 지원을 하고, 이런 박진감 넘친 게임을 할 때는 조금 더 긴장감 넘치고 재밌는 화면에서 오는 이런 진동까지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ndolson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예, 앞으로 이벤트 많이 할 테니까 커뮤니티 게시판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ndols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